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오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드디어 스페인을 떠나서 포르투갈로 가는 날이고요. 버스를 타고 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가기 전에 밥 먹고 갈게요. 저희는 버스표 잘 끊었고요. 터미널 옆에 있는 데서 식사하고 갈게요. 저희가 시킨 거예요. 샌드위치, 여기 토마토 진짜 들어있네.
응.
그리고 햄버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것은 스페인에서의 마지막 식사?
아무데나 앉아. 어, 아무데나 앉아. 내가 안쪽에 앉을까? 여보 앞에 볼래?
아, 똑같아. 여긴 좀 시야가 보이잖아, 그치?
네, 저희는 버스 잘 탔어요. 가방 아무도 안 훔쳐가게. 저희는 포르투갈에 있는 포르투라는 도시에 잘 도착했습니다. 한 네 시간 정도 걸렸나? 버스 타고 네 시간 정도 걸렸고요. 국경을 넘을 때는 이게 넘었나 싶을 정도로 어, 아무런 차이점을 못 느꼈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는 동네인 포르투는 제이의 어, 그 뭐라 하지? 제이의 수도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동화같이 아름다운 도시라고 합니다. 저희가 잡은 방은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가지고요.
우와!
그래도 우리는 까미노에 짬이 있으니까 이 킬로미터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걸어보자.
날씨는 어, 맑지는 않아요. 조금 흐립니다. 온도는 확실히 여기가 더 따뜻한 것 같아, 그지? 응. 열심히 가볼게요. 자, 저희는 같이 택시 잘 타고 왔고요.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걸려가지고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예.
어, 분위기는
여기 유럽.
유럽이다.
스페인보다 훨씬 유럽이다.
어,
아니면 우리가 시골에 있다 와서 그런가?
몰라. 엄청 대도시고 사람도 많고 뭐가 많네.
좁아. <laughs>
와, 이게 그거네. 아줄 뭐지기?
어?
아줄 뭐였지?
아, 예쁘다.
이런 거 예쁘다. 그지? 아, 여기네. 어, 여기가 그 유명한 성벤투역인가 본데? 오, 이게 원래 수도원이었대. 어, 그런데 불나가지고 이걸 붙인 거라던데? 와, 어. 우리 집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이거다.
여기야? 아, 맞네. 오늘 집. 응. 그러세요. 삼십일 번. 응, 다행히 조용한 view겠는데? 짜잔, 오늘의 집. 굉장히 아늑하네. <laughs> 아주 귀여운 집입니다. 샤워랑 변기가 따로 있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알베르게인데 거의? <laughs> 어, 밑에 바 있다. 어, 저 귀여운 집 뭐야? 틈새에 집 하나 있어. 어, 여기 발코니도 있고. 왼쪽 봐봐, 귀여운 집. 엄청 귀엽지?
여기 더 답답하네.
응. 아무튼 오늘의 집 도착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저희는 방에 짐 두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해물밥이 유명하다 그래서 해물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제대로 된 첫 끼인가?
응.
지금 네 시 반 다 돼가는데 해물밥 먹으러 가고 있고, 날씨가 확실히 따뜻한 것 같아요. 그지?
응.
옷도 가볍게 입고 나왔고요. 노을이 이쁘다고 하니까 거기 노을 보면서 밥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예쁜 길
대신 매운 냄새가 엄청나.
도시라 그래. 어, 동네가 확실히 이쁘긴 하네. 작고 귀여운 집들이 많다.
아기
어.
곤돌라 같은 것도 탄다.
어. 건물들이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맛있는 거 많다, 여기는. 어? 진짜 맛있는 거 많아.
스페인은.
오, 저거다. 동루이스 다리.
음.
저기 건너가야 되는데, 우리. 어, 저기, 저거가 그 와이너리래.
아.
음, 어, 진짜 관광지 온 것 같아. 와, 너무 예쁘잖아. 어.
에펠타워 만든, 에펠이 만든 다리인데 그때 당시 저게 루이스여가지고 왕이 그래서 루이스 다리라고 하네.
음.
여기는 밑으로 가는 거고 위로 가는 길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뒤에는 동루이스 다리. 우리 고기 먹으러 가잖아.
좀.
와, 근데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위에는 케이블카 다니고 뒤에는 다리가 있고 옆엔 강이 흐르고 멋진 이 집들이 막 있고, 어, 날씨도 안 춥고 오히려 살짝 더워.
응.
짠, 일 유로에 샀어요. 너무 예뻐.
길거리에.
음. 와인 창고인가? 구경 가볼게요. 와, 이게 뭐야? 해리포터 같잖아. 빵 파네. 저런 거 빵 주워 먹어볼까? 여기 안에서 파나요? 조금 굴욕적인데? 고로케인가? 고로케?
그런 거 같아.
어, 이거 유명하다던데 이거?
이렇게?
근데 이게 대구로 만든 건데 조금 비린향 심해서 해산물 싫어하는 사람은 좀 힘들 수도 있대.
아, 어쩐지. 응.
여기 유명한 데인 것 같아. 왜냐면은 이, 이 판을 많이 봤어. 이렇게 세트로 그냥 통으로 주더라고. 먹어볼래? 유명하다니까?
그래?
Hello.
Hello.
Is this our same?
Yes, the only difference you can choose is with or without cheese, but the the, the rest is the same.
아, 오케이. 어, 치즈 있는지 없는지만? 치즈 있는 걸로? Can you have one with cheese?
Uh, uh, you have to pay first there, and then you come back with the ticket.
아, 오케이.
I think.
Thank you.
저봐. 파스텔 드 바클라우.
그 뭐지?
바칼라우가 되게.
아, 바칼라오. 포트 와인하고, 포트 와인하고 한 잔 먹, 먹는 건가? 와인은 위에 층에 있네. 오 유로? 짠, 저희도 하나 사봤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유로잖아.
음. 음.
이거 지금 먹는 거 아니지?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음? 약간 식감은 지, 쥐포 같은데?
음. 종이. 어, 맞아, 맞아.
아, 쥐포가 아니고 어포? 음, 나쁘지 않은데?
치즈.
음, 생선 맛이 강하다.
음.
그러니까 어포의 맛이네.
그러게.
어포 같은 맛.
나는 비리진 않아.
음, 아, 비리진 않는데,
쥐포인데, 쥐포 맛인데, 종, 종이 식, 식감.
음, 근데 입은 싼 맛인가? <laughs>
<laughs>
오 유로였나?
응.
차라리 식사를 하나.
아, 어. 뒷맛이 비리다.
음,
경험값.
음. 여기서 공연을 해줍니다. 아, 요거는 그거래, 여보.
통조림?
통조림.
어.
종류가 엄청 많다던데? 이것도 선물로 많이 산다고 하더라. 그지? 와, 통조림 진짜 많다.
Okay, it's all fish. Okay, in here, each color, it's a different fish inside, okay? And the most um, traditional ones, octopus, codfish, and sardines. These ones are the best, skinless and boneless and olive oil. May I ask where are you both from?
코리아.
안녕하세요.
어.
<laughs> I'm gonna give you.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And Caribbean for you. This is a list with the different fishes that we have, okay?
음.
If you need something, just let me
정어리 많이 먹잖아.
음.
know, okay?
오케이.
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brigado.
Obrigada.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나는 이거 shrimp가 궁금한데?
오, 맛있겠다.
Gambas? 근데 십팔 유로야. 그 정도의 가치가 있을까? 아니면 기념품일까?
기념품. <laughs> 얘는 진짜 비싸.
나중에 캠핑 가서 한번 먹어볼래?
여보. 얘는 진짜 비싸.
광어인가? 근데 한국어 이것도 있고 인기가 엄청 좋네. 한번 둘러보자. 일로 와봐, 여보.
예전에 이런 걸 많이 만들어서 팔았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기념품식으로 그냥 팔 것 같아.
음, 작아진 거야?
유통기한도 길고 하니까 먹어도 되긴 하는데.
예쁘다.
여기 봐봐. 통조림 천국이야. 우와. 여기 약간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못 오겠는데? 와. 저거 실제로 파는 건가 봐. 골드바. 어. 이야. 들고 훔쳐가자, 여기. 저는 홀린 듯이 타르트를 사러 왔습니다. 이거 구경부터 하고 가자. 오, 문 닫은 건가? 와, 타르트 종류 진짜 많다. 초코 타르트, 막 와인 타르트, 레몬.
아, 뒤로 가래.
와, 타르트의 나라. 밖에서 먹을까? 여기 좀 답답한 것 같아. 그냥 하나씩만?
응.
좋아. 갓 나온 타르트. 타르트가 아니고 뭐라 그러지? 나타, 나다스. 아, 분위기 너무 좋아요. 저희는 에그타르트 두 개 시켰고요. 이거는 오리지널, 이거는 포트와인 에그타르트라고 하는데 이게 얼마라고 했지?
응? 일 유로, 일 점 일 유로.
음, 일 유로 일 점 일 유로. 어, 가격대도 그렇게 막 비싸진 않네.
엄청 싸네. 응.
우리나라에서 이거 먹으면 엄청 비싸잖아.
응.
오리지널부터 먹어볼까?
네.
내가 먼저 먹어볼게. <gasps> 이건 타르트를 안 그러고 여기서 뭐라 하더라?
응. 나타.
나타?
나타.
아!
왜, 왜?
보통은 시나몬 가루 뿌려 먹던데? 그냥 먹자.
<laughs> 이따가 뿌려 먹어.
어차피 또 먹을 거니까.
일 일 이 타르트 할 거잖아.
음!
음!
음! 이거 방금 나온 거라 따끈따끈해.
그래?
음! 음!
응. <laughs> 음!
음!
마카오에서 먹은 거 기억나?
기억 안 나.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짜, 약간 짭짤하면서 달아.
음, 음, 음. 음.
겉은 엄청 바삭한데 속은 거의 흐느적거려.
시나몬 뿌려져 있는데?
마무리죠. 음,
그지?
음.
뿌려놨지?
근데 엄청 많이 뿌려 먹더라고.
음.
일일 삼 타르트 할 수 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가격이 저렴하니까.
음.
여기 맛있네요. 이름이 나타스디 아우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진짜 맛있어요.
어? 도루강.
도루강? 아, 나타스 도루강이구나.
음.
이거는 포트 와인. 아, 이거는 음, 음, 와인 향이 느껴져. 이거 만든 지 좀 오래된 것 같아. 방금 꽤 갓 나와서 진짜 맛있었다. 와인 향 엄청나지? 음, view는 이렇습니다. 강 옆에서
풀향이 센데?
저기 루이스 다리 보이고요.
저거 수도원이야? 불 켜진 거?
그런가 봐. 짠! 오늘의 식사 장소예요. <laughs> 이게 뭐였지? 상그리아? 상그리아 시켰어요.
First time eating sangria, uh, drinking sangria?
아.
아, like this? Yes. 아, 저희는 화이트 상그리아 시켰고요. 안에 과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딸기도 있고, 이게 오렌지인 것 같은데, 그지? 사과도 있는 것 같네. 시나몬도 들어있다. 그리고 블루베리? 무슨
크랜베리? 어, 블루베리도 있어?
어, 크랜베리도 있네. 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무튼 기대됩니다. 포르투 형을 위하여 생일 축하합니다. 어?
응?
이게 오리지널 상그리아인가?
무슨 맛이나?
그냥 과일, 과일 즙 잔뜩 짜놓은 것 같은데?
시나몬. 오렌지 주스?
아니야. 먹을 때마다 맛이 다른가?
그럴 것 같아.
그냥 약간 맹물에 과일 담가놓은 맛이야.
과일 짠 거?
그래서 이걸 이렇게 눌렀구나.
이거 봐봐.
이렇게 부셔야 되는구나.
응. 그.
응. 얘도 좀 부셔야 될 것 같아.
<laughs>
음, 진짜 맛있겠다. 해물밥이에요.
음.
음.
Bon appetit.
<laughs> Thank you.
Obrigada.
자, 저희가 시킨 해물밥하고 스테이크 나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먹어볼까요, 이거?
이. 와, 감자도 되게 맛있게 생겼다.
와.
잘 먹겠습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아, 이게 음식이지.
스페인 너무했어?
음,
엄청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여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음.
새우 먹어봐.
<laughs> 해물탕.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와, 무슨 맛이라 그러지?
그냥 해물탕 국물에 뭐 밥 말아 먹는 것 같아, 그지?
응. 이게 후추를 넣어 먹어볼게. 와, 근데 약간 익숙한 맛이야.
응.
그지? 응, thank you.
Não, mas já veio ele é que se enganou, em vez de olhar, deu os dois pedidos.
음,
그라시아스라고 했어.
어, 후추 뿌려 먹으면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아, 저녁 맛있게 먹었고요. 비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 저희는 저기 위에 올라가서 야경 보고 올게요.
세라 두 필라르 수도원.
자, 저희는 축구 보러 가는 중에 환호성이 두 번 들렸는데 브라질이 두 골을 <laughs> 넣었네요. 그치만 어, 끝났나?
안 봤는데?
응. 에그타르트 파는 데 있어서 후식으로 하나 더 먹고 갑니다.
아, 응. 따란!
먹어봐. 껍데기가 한 영 점 이 유로 하겠네.
너무 아까운데?
뭐가 달라?
음. 엄청 달아.
응.
음, 음. 뜨거?
어, 뜨거워.
<laughs> 여기 내려놔.
음.
아까보다 맛있잖아?
음.
아까 저희가 더 맛있어? 근데 저기는 아까는 시나몬 맛 났고 여기 시나몬 맛 안 나.
음, 난 아까 게 훨씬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자, 저희는 바에 좋은 자리 잡았습니다. 축구 볼게요. 저희, 저희 주위에 전부 다 브라질 사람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 꿋꿋이 응원하지.
심지어 다 옷 입고 있어. <laughs>
<laughs> 나도 빨간, 빨간 내복.
벗어! <laughs>
자, 저희는 브라질한테 사 대 영으로 전반전 지고 있고요. 여기 브라질 사람들 파티하고 있습니다. 부러워요. 우리가 사 대 영으로 이겼어야 되는데. 음.
아쉽다.
음, 저희는 피곤하기도 하고 시간이 늦어져서 이제 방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타르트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일 일 삼 타르트.
<laughs> 타르트 사냥을 가겠습니다.
타르트 사냥하러 가보겠습니다. 타르트 부시러 왔어요.
우와, 이거 뭐야, 맛있어 보여. 그지?
음. 그래?
어, 있나? 응.
어, here?
Here?
음, 먹고 가자. Is this port wine?
It is.
이거 한 잔 해볼까?
And one port wine?
One 응. 자, 이번 타르트는 어떤지 한번 먹어보세요. 세 번째 타르트.
무거워요.
맛있어?
응.
어. 음, 음,
제일 맛있지?
음, 음,
세 개 중에 제일 맛있지? 먹어봐.
음, 여기가 제일 맛있다. 여기 동, 이 동네에서 유명한
응? 포트 와인?
포트와인. 어, 향 엄청 나.
응.
이게 도수가 높아요. 한 이십 도에서 이십 도 정도? 그지? 음. 음. 맛있어.
음? 어.
괜찮지?
응. 어, 많잖아.
자, 저희는 멋진 독수리가 있는 예, 예쁘다고 소문난 맥도날드에 왔어요. 사람 짱 많네.
와, 주문 줄 서야
오. 딱히 뭔 없네. 여기 직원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그리고 영수증 길이 좀 보세요. 그렇게 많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엄청 길어요. <laughs> 어.
바게트 마냥. <laughs>
자, 저희는 방에 들어왔고요. 이제 쉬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포르투갈에 들어온 기분이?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너무 좋아.
아, 맞아. 여기 마을 너무 예쁘고 정말 유럽 같고 맛있는 것도 너무 많고 너무 행복합니다.
에그타르트 먹짱.
에그타르트 세 개나 먹었어요. <laughs> 그럼 내일, <laughs> 내일도 음식 한번 부셔볼게요.
스페인 음식 맛없어.
Good night.
Good night.